안녕하세요. 캐나다 자연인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일일 화요일이네요. 어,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산행을 다시 나오게 됐습니다. 어, 지금 현재 여기 온도는 기온이 영상 십칠 도입니다. 여기에. 그래서 산행하기엔 딱 괜찮네요. 근데 이제, 어, 며칠 전에만 해도 막 영상 삼십 도가 넘어가지고 사, 영상 삼십 도 넘으니까는, 어, 이거 산행하기가 엄청 힘들었었어요. 그래서 요즘 한동안 안 오다가 어, 오늘 좀 날씨 기온이 내려가서 한번 이렇게 오랜만에 오게 되었습니다. 여기 지금, 어, 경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는 어디 제가 자주 오는 산이에요. 시내에서 가깝고 하나 시내에서 한 시간 반 정도 몬트리올에서 북쪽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호수가 이렇게 생겼고요. 호수도 이쁘죠. 예, 여기 연꽃이 폈네요. 이거 연꽃나무네. 연꽃이 이렇게 많이 폈어요. 예. 저기 뒤에는 저 절벽이 저렇게 보이네요. 아마 저기 절벽에는 밑에도 가보면 아마 석이버섯 많이 달려있을 겁니다. 네, 여기는 이렇게 호수가이다 보니까 그 비버라고 한국말로 수달이라고 그러죠. 수달. 수달이 여기 강가에 사, 어, 호숫가에 사는데 이 수달이 이렇게 해요. 이 나무 보세요. 이렇게 큰 나무인데 이 나무 쓰러뜨리 곧 쓰러지게 생겼어요. 이렇게 수달이 이렇게 나무 쓰러뜨려 놓습니다. 어, 자연 파괴범이네, 수달이. 보세요, 보세요. 이렇게 여기는 수달이 이거 나무 쓰러져, 쓰러진 거고, 이렇게 해서 수달이, 어, 수달이 이렇게 막 큰 나무도 이렇게 막 세워놓습니다. 예. 아, 여기 이렇게 박달나무죠. 박달나무가 있는데 이렇게, 어, 말굽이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이렇게 많이 더 달렸네요. 네, 이제 이게 이렇게 길을 다닙니다. 근데 여기에는 산을 다니다 보면은 기온차가 여름과 겨울에 기온차가 한, 어, 칠십 도 정도 나갑니다. 어, 제가 이, 어디 십이월이나 일월, 이월에 산에 다닐 때는 기온이 낮을 때는 영하, 어, 체감도까지 영하 삼십오 도까지 내려가요. 그리고 여름에는, 여름에도 한 영상 삼십오 도 정도 올라가고 그러는데, 어, 그래도 겨울이 훨씬 산행가 좋, 산행하기가 쉬워요. 왜냐하면 겨울엔 잠바만, 추우면 잠바 입고, 벗, 더우면 벗고 이렇게 다니면 되거든요. 근데 여름에는 긴 바지에 긴 팔에다가 모자까지 써야 되고, 왜냐하면 벌레도 있으니까. 그래서 엄청 더워요. 그래서 여름에는 참 산에 다니기가 훨씬 힘듭니다. 그래서 요즘에 여름에는 조금 제가 덜 다니고 있네요. 겨울에는 그래도 겨울산도 예쁜데, 그리고 뭐 산에 다니다 보면 겨울에는 또 버섯도 잘 보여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이제 여름에 이렇게 산이 아, 숲이 울창하면은 또 버섯도 더 안 보여요. 왜냐하면 또 제가 따는 버섯들은 보통 뭐 몇십 년씩 자라는 버섯들이 많으니까, 어떤 차 같은 경우는 뭐 수십 년 자라는 경우니까, 경우가 되니까요. 어, 여기 아무튼 이렇게 그렇습니다. 어, 어 여기 또 이렇게 버섯 많네. 예. 여기 아주 큰 잔나비 불로초를 버섯 발견했네요. 몇, 몇 층이야 이거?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허이, 오 층이네요. 크죠? 상태 깨끗합니다. 좋네요. 예, 와우. 엄청. 바로 옆에는 이렇게 또 말굽버섯이 많이 있네. 아유. 맞죠? 이쁘죠?
그냥 산은 파랗고 예쁩니다. 예. 말고 이렇게 있고 <clears throat> 금방 여기 있던 큰 잔나비 불로초는 땄습니다. 이렇게. 예. 또 계속 가보죠. 여기는 여기도 이렇게 있네. 자작나무, 아, 말굽버섯. 근데 이게 어, 모양이 이렇게 생긴 것은 <clears throat> 쓰러 <coughs> 어, 서 있을 때 자라다가 쓰러져서 이렇게 모양이 변형됐네요. 중력 때문에. 나무 서 있을 때는 말굽같이 생겼다가 또 쓰러지니까 모양이 조금 변형된 거죠. 계속 자랐으니까는. 예. 지금 요즘에 네, 보시다시피 이거 자작나무입니다. 예, 자작나무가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근데 어, 자세히 보시면 여기 자작나무 여기에 편상황이 붙어 있네요. 이게 제 상황이죠. 편상황 자작나무. 예, 어, 여기도 지금 새로 자라기 시작하고, 어, 이거 좀, 좀 두껍네. 이거 한번 따보겠어요. 예. 네, 이렇게 땄습니다. 땄는데 뒷면은 이렇게 뒷면도 깔끔하네요. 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어, 냄새도 좋고, 어, 이렇게 보기가 힘든데 이렇게 편상황 자작나무에 이렇게 있는 게, 어, 예, 이렇게 따봤습니다. 이거 참 보기 좋은데 이거, 이거 약효 엄청 좋다고 들었는데 이게 자작나무 편상황입니다. 이게 와우.
안녕하세요. 캐나다 자연입니다. 오늘 유월 십일일 화요일이네요. 어, 오늘 이렇게 산행을 마치고 내려왔습니다. 지금 뒤에 이 보시는 이 길은 옛날에는 이게 기차길이었어요. 그래서 한, 어, 몬트리올에서부터 북쪽으로 한 삼백 킬로미터가 되는, 어, 거리인데, 이 길이 이렇게 기차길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자전거 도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봄, 여름, 가을에는 사람들이 자전거 도로 이용하고 겨울에는, 어, 컨트리 스키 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오늘 오랜만에 산행을 했고, 어, 오늘 산행은 오늘 처음으로 그 자작 편상황을 따봤어요. 어, 엄청 색깔도 좋고 향기도 좋네요. 약효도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어, 여름에는 좀 이렇게, 어, 아무래도 산행을 좀 다니기가 겨울보다는 더 자주 못 다닐 것 같아요. 제가 또 더 바쁘기도 하고 날씨도 여름에는 좀 더 힘드네요, 산행하기가. 어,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시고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